전 삼삼 후 삼삼 진여실상이요. 이요. 풀잎도 만 봄을 지니고 해탈극락이요. 좌 삼삼 우 삼삼 삼매해탈이요. 들꽃도 만 봄을 이루고 해탈극락이요. 상 삼삼 하 삼삼 연기실상이요. 풀벌레도 만 봄을 드러내고 해탈극락이요. 안 삼삼 밖 삼삼 중도공존이요. 송사리도 만 봄을 드러내고 해탈극락입니다. 아십니까? 삼삼은 군이 두꺼비도 만 봄을 나투고 축복 행복이요. 삼삼은 군이 고슴도치도 만 봄을 펼치고 길상 길경입니다. 누리십니까? 삼삼은 군이 산새도 만봄을 노래하며 견성성불이요. 삼삼은 군이 만봄을 춤추며 본불 본낙입니다. 하.
오늘은 여러 본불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음력으로 3월 3일 삼신날 모든 생명들이 겨우내 겨우내 땅속에서나 아니면은 또 다른 자기들이 지어놓은 그 집 속에서 편안하게 잠을 자다가, 물론 미리 벌써 깨어나서 풀잎도 돋고 또 풀벌레도 벌써 깨어난 것도 있지만은 오늘은 홍여 깨어나지 못한, 잠자다 깨어나지 못한 모든 유생무생 유정무정 삼라만상 두두물물 산하대시 모든 범부성인 중생붕처 할 것 없이 다 깨어나는 날이다. 보통 우리가 잠자다 깨어나다 라는 날이라 하지만은 사실은 생사 없는 우리들의 그 마음자리, 불성자리, 나자리, 유무 없는 나 본래의 자리, 색공 없는 나 본래의 자리, 시공 없는 나의 본래 자리, 시종 없는 나 본래의 자리, 선악 없는 나 본래의 자리, 의불이 옳고 그름 없는 나 본래의 자리, 또 지불지 알고 모름 없는 나의 본래 자리, 그리고 밝고 어둠 없는 나의 본래 자리, 또 깨치고 미함도 없는 나의 본래 자리에서 깊은 선정에 들어 선정을 즐기시다가 오늘은 이제 다 일시에 선정에서 깨어나는 날이다 해서 강남 같은 제비도 다시 돌아오고 모든 유생무생 유정들이 다 새로운 생명으로서 새로운 성불 본불로서 해탈 극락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탄생하는 날이다 할 수 있습니다. 안 그러면 육도윤회에서 헤매다가 윤회도 없는 육대 윤회에서 해탈한 자유자재한 본래 자기로 깨어나는 날이다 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무한한 축복과 행복을 받는 날이고 길상길경이 되는 날이고 광명감로 보배보주가 되는 날이고 보화 영화가 되는 날이고 또 무한한 사랑 자비 공덕 가피 은혜 가치 보람 그야말로 경사 경주 길상길경 축복행복 해탈극락 성불본불을 무한히 자기 본래 갖고 있는 자기의 그 살림살이, 자기 해탈 극락 성불본불이 본래 살림살이를 마음껏 영원히 누리는 날이다. 그래서 오늘 대운 대박의 날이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오늘 3월 3일 날 우리 함께 방생하고 천을 지내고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모든 공양 올리고 모든 유생, 유생, 무생, 유정, 무정, 중생, 범부성인 또 중생 무처 다 뜻이 다 우리가 공양을 올린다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이 무궁무진한 헤아릴 수 없는 본래 내가 갖고 있는 그 나의 무한한 공덕을 우리가 다시 한번 짓고 또 내 것으로 찾아서 앞으로 항상 내 살림살이를 참으로 행복하게 축복스럽게 길상길경스럽게 해탈극락 성불본불을 누릴 줄 알아야 되고 누리게 될 그런 우리가 또 오늘의 인연법을 또 우리 함께하는 성불본부분을 맺어서 이와 같이 오늘 또 법회를 여기게 될 것입니다. 그러니까 아주 보람있고 아주 가치 있는 날이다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전 삼삼 후 삼삼 맨날 3월 3일 때 이 공안을 대해서 내가 여러분들 얘기합니다. 유명한 공안인데 우리가 3월 3일이니까 전 삼삼 후 삼삼 앞에도 삼삼 뒤에도 삼삼 안에도 삼삼 밖에도 삼삼 위에도 삼삼 밑에 하에도 삼삼 좌에도 삼삼 이제 위에도 삼삼 다 삼삼으로 돌아간다 이게야. 과거 현재 미 삼세가 다 나로 펼쳐진다. 천지인 하늘과 땅과 사람 쉽게 말하자면 이 모든 것이 다 나로 돌아간다. 나로 펼쳐진다, 누린다 하는 것이 이제 삼삼이란 날인데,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무창이라는 스님이 평생 10년 동안 자기는 문수보살을 직면해서 문수보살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내가 견성도를 이루어야겠다. 원력을 세우고 10년 동안 밤낮없이 오로지 자나깨나 오나가나 밥 먹거나 꿈속에 잠속에서 일하나 병소 가나 하던 문수보살 문수보살 찾다가 그래도 문수보살이 자기 오지 않으니까 안 되겠다. 내가 문수보살을 찾아가야겠다. 그래서 이제 오대산에 1만 문수보살님이 산다 하니까 내가 오대산을 찾아가야겠다 해서 찾아가서 오대산 찾아가는데 가다 보니까 물론 가는 그 중에 저 유명한 일화가 있지요. 할머니 하나가 오대산 입구에 더 걸쳐 앉아있니까 그 문수보살을 만나고 싶은 모든 사람은 스님이 와가지고 오대산 입구에서 아니 노보살님, 노보살 왜 오대산 가는 길이 어디입니까? 노보살 곧장 가거라. 이러면 이제 곧장 가라니까 고대도 곧장 가는 거야. 가니까 이 노보살이 저 멀쩡한 사람이 또 저렇게 가구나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. 곧장 가란 말이 우리가 곧장 가라면 곧장 가는 줄 아는 거야. 그걸 잘 알아야 돼. 쉽게 말하자면 내가 오대산 가는 길이 어딥니까? 곧장 가라. 이 오대산 가는 길이 어딘가 묻는 나 자신으로 돌아가라 가라. 이게 그게 곧장 가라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가는 거야. 오대산 가가 다 낭표를 보는 거야. 그래서 지금 멀쩡한 지금 그림이 좋게 잘생긴 놈이 또 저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그 점검을 했어요. 오대산 할머니가 옛날에는 할머니들이 도통한 할머니 많이 있어가지고 스님들을 해롱하고 점검 받고 막 그랬거든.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우리 보살님들이 그것입니다. 도인들이 많이 나가고 우리 스님들을 제거해야 돼. 바꿔야 돼. 스님들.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하라고. 니 성속이 없어. 옛날 말이지. 개인이 뭐 머리가 옷 입었다고 이렇게 시절 때가 아니다. <laughs> 지금은 그런 시절이 아니야. 지금은 세상이 벌써 바꿔지가지고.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면 돼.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이 출가야. 뭐 머리 깎고 옷 입고 출가가 아니고, 내가 어디 있으면 열심히 공부하면 그게 진짜 출가라. 그걸 바라는 거지, 부처님. 근데 어쨌든, 이제 이 무차 스님이 이제 오대산에 뭐 그 들어가서 곧장 가라니까 얘도 곧장 간 거야. 어쨌든 오대산에 들어갔어. 가니까 나는 뭐 어디 자꾸 자꾸 어디 보니까 어디가 있는지 아나. 날은 저물고, 아이고, 이게 배는 고프고 어디 갈지 어디 불이 반짝반짝 하니까, 그걸 찾아가니까 오늘 막 집에 계십니까? 계십니까? 하니까 아무 데나 몇 번 계십니까? 세 번이 하니까 문을 탁 열고 어떤 부수다 놓은 힘이, 웬일입니까? 하니까, 아니, 내가 이렇게 오대산에 문수가 칭야를 찾아왔다가 나는 제뭐 갈 곳이 있는데 불이 반짝반짝해서 찾아왔습니다. 아, 그래. 그래서 하룻밤 쉬어가면 안 되면, 아, 들어오라고 돌아가지고 시작할 더니 동작, 균제 동작 이제 시켜가지고 이제 공양 밥 해가 채를 하고 먹고 난 뒤 차 한잔 따면 밥공양 위에 차공양이 있나니라. 어떤 것이 도입니까? 이렇게 밥공양 하는 것이 도라 되니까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어때? 아, 그 말이 유명한 말이 어디 나왔냐면은, 만공스님이 해제 때, 이제 수도사에서 공부를 하는데 비구니가 천하절색인 비구니가 있었어. 비구니가 너무 잘생겼어. 잘생긴단 말이야. 어? 그러니까 이 대중 스님들이 만공스님한 큰 스님, 우리 비구니 스님이 있는 천하절색인데 그 비구니 스님 도대체 믿고 달고 있는 그것이 한번 얼마나 잘생긴지 구경 좀 시켜주십시오. 이래 돼버린 거예요. 그쪽 수덕사 문중들은 그런 거 관계치 않아. 그런 게 그 자유자재하는 이제 그쪽 문중들은. 그러니까 큰 스님이 수자들이 스님이 와가지고 그렇게 하니까, 아, 큰 스님이 또 큰 스님도 이게 또 자기 대장이니까 또 그것도 말 들으니까 참 그 대중 공양 한번 시키라 해요. 그러나 비구니 또 이쁜 비구니 너무 많아. 정말 철석 같은 비구니 있어. 못생긴 비구도 많지만은 <laughs> 철석 같은 비구니 많아요. 보면은. 이 비구니 그 누구 딱 나오라 했어. 야, 대중들이 오늘 해제를 했는데 너 그거 달고 있는 거 한번 구경하고 싶다 했는데 너 공양 한번 시켜주면 어떤가 이런 게. 이제 불교에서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보궁이라 이래. 보배 보자 궁구. 진짜 보궁이잖아. 부처님도 그 속에 나왔잖아. 여러분 그게 중요하게 여겨야 돼. 그게 진짜 보궁이야. 그게 우리가 뭐 우습게 생각하지만 보궁, 진짜 보궁이야. 보배 보자 궁정궁자. 부처고 조사 큰 스님 다 그 속에서 나왔지 뭐 어디서 나왔나. 그게 어머니가 이게 최고야 알고 보면은. 근데 어쨌든 구경 한번 시켜주라 그래서. 이게 이 비구니가 어떻게 겠노? 아니, 사물도 위아래가 있다 이랬는데, 아니, 큰 스님부터 한번 공양 시켜주고 난 뒤에 하겠습니다. 아, 그 말 들으니까 또 그 말도 맞잖아. 아니, 사물도 우리하고 있는데 큰 스님 마음은 뭐 큰 도인인데 구경 한번 시켜줘야 될까 아이가. 사물도 아래가 있는데, 그 하소서 법상에 앉아가지고 옷을 벗어 봐라 하고 보이, 아직도 우리가 한번 봐라 해서 다 봤냐? 예, 하고 봐라. 예, 옷을 다 끄고 난데, 어머니 비구니 네 차례다 이러니까네. 네 차례다 이러니까네. <clears throat> 하는 말이, 비구니 하는 말이, 아니, 밥공양 후에는 차공양이 있습니다. 한번 공양에서 끝났지 뭐 다시 날 공양시키랍니까? <laughs> 이래 그러니까 할 말이 없는 거야. 비구니가 그만큼 재치가 있는 거야. 한번 공양에서 그만이 뭐 필요가 없다 이게요. 뭐 집에서 한번 공양하면 됐지. 그래가지고 다들 꼼짝도 못 당한 거지. 예, 그런 이제 일이 있는 거야. 그런 게 후에 이 영광스님이 말로는 그러면 밥공양 후에 차공양이 있느니라. 얘가 비구니 꽉 잡아 꼼짝없이 만드는 법이 있잖아. 밥공양 위에 차공양이 있잖아. 그럼 밥공양 위에 차공양입니다. 니가 차공양 시켜라 이러면 되는데, 그걸 만공이나 그때 제종들이 그 비구니한테 꼼짝 당하게 당해버린 거야. 내가 있다면 그렇게 하겠다. 이야. 어쨌든 그래. 어쨌든 근데 그렇게 이게 우리가 다 후학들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그거 넘었을 줄 알고, 그거 넘었을 줄 알아야 우리가 벌써 좀 자유로운 거야.
해탈이란 게. 그걸 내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지적하고 하는 거 넘어서라. 벗어나라. 자유자재 살아. 내가 이거다. 이러니까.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박공양 차공양 딱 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 얘기했는 거야. 그래서 아, 자네는 어디서 왔는가? 남방에서 왔습니다. 거기는 대중이 얼마나 되는 거? 한 700명, 800명이 됩니다. 무작스님 사는 대중이 한 7, 800명이 된 거야. 거기에서 이제 입니다. 아, 그래. 대단히 많구나. 그래서. 무작, 노스님 여기는 이제 대중이 얼마나 됩니까? 밤이니까 오르막길 사니까 모르잖아. 여기는 대중이 얼마나 됩니까? 그러니까 전 삼삼 후 삼삼이니라 해서. 그러니까 그 말 들자 탁 오기는 오는데 뭔 말인지 모르잖아. 알겠냐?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그러면 자비는 사다가 내일 아침에 밤 일찍 가 떠나가거라. 예 하고 자기도 꼼짝 못하고 이제 예, 잠이나 이제 그 이제 한 구석에 방 여기서 자라 해가지고 같이 이제 시내 아침 이제 복령 주고 이제 균지 보고 마중 나가라 했어. 그 쌀이면에 거기 딱 와가지고 아무 생각 어젯밤에 전 삼삼 후 삼삼이란 그 뜻이 목에 딱 걸려가 잠도 못 자지. 그게 걸려 있었는 거야. 그 하도 유명하게 균제 보고 야, 시자요 이렇게 예 이렇게 어제 내가 이게 대중이 얼마나 보니까 그 큰스님이 노스님이 전 삼삼 후 삼삼인데 그게 그 도대체 무슨 뜻이냐 이렇게 이제 동자를 물었어. 그 동자네가 무착스님 이러니까 이 무착스님 알아. 동자가 자기가 뭐게 예 이러는 거야. 몇이나 되는고 이래 동자. 그래서 예? 인상간에 정신 딱 차리니까네 동자도 그 우당집 다 찾아가 버린 거야. 그래서 전 삼삼 후 삼삼 유명한 공안이야 우리 스님들한테. 전 삼삼 후 삼삼 하는 그 뜻이 무엇이냐 그게. 그 저번에 그 공부했는데 오늘 공부해가지고 내일 오면 한번 대답해봐요. 전 삼삼 후 삼삼 여러분들이 이게 이게 몇 년 해날마다 했는 공부야. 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지. 아까도 다 힌트는 다 준 거야. 그러니까 다 한번 내일이 여러분 멋진 여러분 하길 바라고요. 오늘 이제 수고 많았습니다. 인식하고.